고등어, 고등어, 야옹아. 얘도 도망가네. 야옹, 야옹. 방금 본 녀석 줄 거예요. 도망가네. 이거 먹어. 하나 또 있었네. 이씨, 두 마리였잖아. 몇 마리야? 세 마리? 참, 세 마리였어? 어? 아기, 니 거 먹어. 그래, 그거 니 거. <laughs> 고기 뜯고 있네. 닭고기. 이거 어, 사료 조금씩이랑 캔 하나를 세 개로 나눴습니다. 캔 하나 세 개로 나눴고 닭고기 하나씩 줬어요. 먹어. 이쪽 근처에 어, 카오스, 카오스 고양이 쟤가 저런 애가 두 마리인데, 제가 알기로 두 마리인데, 어, 제가 본 게 두 마리죠. 둘 다 아픈 애인 것 같고, 지금 오른쪽에 이게 흰색 고등어 쟤는 멀쩡하네요. 음, 아직 어려 보이긴 하는데. <laughs> 음, 확실히 구내염이 있어 보이죠. 그래도 닭고기 맛인지 잘 먹습니다.
뭐해? <laughs> 니 거 먹어. 메롱하지 말고 먹어. <laughs> 다 먹었어? 야, 다 먹었어? 뺏어 먹다가 가. 어, 네. 그릇 치우겠습니다. 흰둥아, 오후에 집사님이 주신 밥 먹었냐? 갈라니까 왔어. 먹을 때 와서 같이 먹지. 흰둥이, 네가 사료랑 캔을 좋아했던가? 음, 그런 것 같은데. 기다려. 흰둥아, 일로와, 먹어. 야, 먹어. 일로 와서 먹어. <laughs> 웃고 있지 말고. 왜 웃고 있어? 와서 먹어. 야, 너는 먹었잖아. 너는 먹었잖아. 니 먹으라 그래. 그렇지? 얼른 와서 먹어. 와서 먹어라. 그거 먹어. 밥 먹어. 흰둥이 밥 먹어라. 둘이 안에 있어? 에헤이. <laughs> 흰둥이 밥 끝났네 벌써? 한 오 분 정도 밥 더 놔둬보고 치우겠습니다. 흰둥 다 먹었어? 가서 자. 너넨 뭐하냐? 밥을 먹을 건 먹고 아니면 치울 거야? 밥 안 먹으면 치운다. 흰둥이가 남긴 밥 고등어가 또 먹습니다.
넌 나 감시 중이었어? 너 메롱, 야 메롱, 너 내 가방 뒤질라 그랬지? <laughs> 다 먹었어? 너 방금 내 가방 뒤질라 한 거 봤어? 나 밥 치울게. 다음에 보자. 메롱 고양이 왜 따라다녀? <laughs> 아저씨 갈 거야. 메롱 고양이. 흰둥아, 으, 이뻐. <laughs> 잘 자. 그래 그래.